예, 천연염색 연구가 이종남이라고 합니다. 예. 벌써 이런 식으로. 물로만 하는데 1차 섬유에 손상이 가요. 줄어든다든가. 담가 놓으면은 이게 좀 풀어져요. 예?
오랜 시간 동안 해왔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존경스럽고.
이 정도인데
조화롭게 가르쳐 주셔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뭐 내가 지킨다라는 그런 거보다는 내가 좋아서 일단 하는 거니까 뭐 좋아하는 거 하니까 뭐 행복한 그런 부분도 있고 꾸준히 한 장르로서 계속 보존됐으면 하는 생각이 있는 거죠. 계승 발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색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럼 과연 그런 색깔은 몇 가지나 될까요? 몇백 가지 아니면 몇천 가지 정도 될까요? 몇 가지요? 몇천 가지요? 그럼 그런 몇천 가지 색깔들을 이렇게 자연에서 나는 식물이나 돌이나 이런 것들을 색이 낼 수 있을까요? 못 내요? 예, 우리가 사실 자연에서 얻는 재료 뭐 꽃이나 풀 이런 거로 빨주, 노초, 파남보를 색을 낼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을 갖고 있는데 사실은 다 나올 수가 있어요. 선생님 노래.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게 이제 쪽이라는 식물인데 우리가 봤을 때 그냥 푸른색, 초록색 잎인데 여기서 이쪽에 이렇게 청색이 나와요. 하늘빛, 뭐 물빛 그런 게 나오고.
또 이쪽은 이제 소목이란 염료인데 여기에서 피 같은 빨강이 나와요. 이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치자죠. 치자는 다 알고 있죠. 노랗게 나오는 거. 이거는 이제 도토리예요. 우리가 흔히 산에 가면 많이 있는데 이 도토리는 이제 갈색을 내기도 하고 회색, 검정 이런 것도 색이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우리가 홍화라고 해갖고 그 홍화씨 많이 알죠. 그 골다공증이 좋다는 거. 그래서 이 안에 이제 씨는 약으로도 먹지만 이 꽃잎으로 우리가 붉은색을 염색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분홍치마나 아니면 그 연지곤지라고 아시죠? 그 연지곤지도 이 꽃잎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색을 쓰는 것들은 얼굴에 쓰는 화장재료 같은 것도 다 이런 식물성에서 아니면 광물에서 다 채취를 했는데 대부분 좀 칙칙한 갈색이나 어두운 색깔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화학에서 나오는 색깔보다 더 깊고 아름다운 빨주노초 파남보 색깔들이 다 나오거든요. 그럼 과연 천연염색이라는 건 뭐냐? 천연염색이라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자연에서 얻는 꽃이나 식물 아니면 벌레 또 동물의 피 이러한 거를 이제 천에 염색을 하는 걸 말하는 건데, 이 염색이 참 변수가 많은 것이 똑같은 재료로 염색을 해도 어떤 물을 사용하느냐, 우리가 수돗물을 사용했을 때 아니면 지하수나 냇물을 사용했을 때 똑같은 재료로 염색하는데 색의 깊이가 달라요. 제가 왜 염색을 하게 됐느냐, 제가 이러한 매력을 알기 전에는 단순히 예전에 어떤 잡지책에서 옛날 유물 조각보를 보게 됐어요. 근데 그 색이 청색하고 홍색 그 두 가지로 되어 있었는데, 제가 대학에서는 이제 화학염료를 전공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비슷하게 색을 내서 한번 만들어 가져야 되겠다 했는데 그 느낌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내가 이런 옛 조각보를 만들려면은 옛날식으로 염색하는 방식으로 해야 되겠구나, 전통 방식으로 하는 염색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염색할 당시에는 90년대 초반이라 그 자료가 없었어요. 요즘에는 뭐 인터넷이나 뭐 여러 가지 정보가 많기 때문에 뭐 검색하면 바로 나오지만은 그런 자료가 전무했기 때문에 관심은 갖고 있었지만 염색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좀 몸이 좀 허약해서 제가 이제 한약재를 좀 많이 다려 먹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황백이라는 한약재가 있었어요. 예, 끓이니까 노란색 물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도 제가 그걸 약으로 먹기 위해서 끓여 먹었는데 관심이 있기 전에는 그게 노랗게 우러나는 거가 그냥 약이라고 생각을 했지 염색에 쓰는 재료라고는 생각을 못 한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유물 조각보를 하나 만들기 위해서 색에 대한 관심이 생기면서 모든 게 이제 색의 자연에서 어떤 우러나오는 색이 색의 재료로도 쓰일 수 있다라는 거를 인지하게 된 거죠.
우리가 그러면 최초로 천연 염료로 사람들이 염색을 써였던 재료는 어떤 걸 썼을까요? 식물도 있고 또 벌레도 있고 흙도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자연 재료 중에서 가장 사람들이 최초에 썼던 염료는 어떤 염료일까요? 치자요? 예. 글쎄 이게 뭐 문헌의 기록으로 뭐다라고 딱 나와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최초의 염료는 흙이 아닐까. 제가 생각하는 거는 흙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TV에서 그 다큐멘터리 보면은 원주민들이 이렇게 옷을 입기 전에 몸에 막 색깔 있는 흙을 몸에 막 바르잖아요. 그거는 이제 어떤 주술적인 그런 목적도 있지만 그 미의식으로 어떤 그런 것도 있고 또 피부병 치료하고 하는 그런 목적도 있어요. 그 몸에 바르던 색깔이 있는 흙을 몸에 바르던 것이 사람들이 옷을 입으면서 옷에도 이제 바르기 시작을 한 거죠. 흙이라는 것은 이제 광물성이기 때문에 그 돌가루잖아요, 말하자면. 그래서 그 염색이 잘 되게 하려면 흙이나 아니면 풀이나 아니면 아교 같은 접착제를 넣고 같이 섞어서 이제 천을 문대면서 이제 염색을 하는데, 예전에는 제가 염색할 때는 흙으로 염색을 해, 어떻게 흙으로 염색을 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황토가 몸에 굉장히 좋다고 해서 많이들 입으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흙으로 염색을 하면 그냥 흙탕물을 만들어서 치대서 염색을 하니까 굉장히 간단해 보이니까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옛날 선인들은 이렇게 우리가 버리는 것들도 잘 활용해서 이렇게 옷감에 물들여서 이렇게 예쁜 색을 물들여 입었는데, 우리 온고지신이라는 얘기가 있죠. 옛것을 익혀서 새로운 것을 안다. 우리가 옛날에는 참 색이 없는 암흑시대라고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옛날 건축물의 그 단청이라든가 또 뭐 탱화라든가 그런 회화의 그림에 다 이런 천연에서 나오는 것들로 썼거든요. 옛날 하면은 이제 단순히 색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만큼 다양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생활소품이 있잖아요. 옛날에 뭐 한지에다 염색해서 한지 박스라든가 아니면 실에다 염색해서 자수를 놓는다든가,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의식주에 사용된 거는 다 예전에 자연에서 얻는 염료들로 색을 뽑아 썼어요.
근데 그것이 이제 현대에 와서 그 맥이 잠시 끊겨서 사람들이 잊어버리고 있는 거죠. 예전에는 색이 그렇게 단순히 옷감에만 쓰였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 의식주에 관계된 모든 거에 다 색이 다양하게 쓰였다는 것이죠. 제가 맨 처음에 염색을 하기 시작한 것은 단순히 옛날 그 유물 조각보 하나 만들어 가지기 위해서 시작을 한 거고, 그 시작을 필두로 해서 이렇게 식물이나 꽃 이런 나무에서 원색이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빨강, 노랑, 파랑 이런 게 빨주노초 파남보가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런 게 나오니까 너무 신기해서 거기에 빠져들면서 염색을 하게 됐고, 그렇게 이제 몇십 년간 염색을 하다 보니까 우리의 이런 우수한 문화가 그냥 현대에 와서 그냥 사라지는 것이 좀 너무 아쉬운 거예요. 요즘 시도하는 새로운 염색하는 작업은 제가 단순히 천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천연 소재가 나무나 돌, 뭐 금속 이런 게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의 염색을 적용을 시켜서 상품이나 작품 그런 거에 많이 활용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또 그러한 것들을 저 하나의 노력이 아니라 국가적인 차원으로 해서 그 21세기 어떤 부가가치 산업으로서 연구를 하면 어떨까.
천연염색 왜 우리가 지켜야 되는지.
일단은 요즘에 이제 전 세계적인 게 지구 온난화로 요즘에 이렇게 덥지 않아야 되는데 덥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인공색소를 이런 게 쓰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환경 오염을 많이 유발하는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요즘에 이제 아토피성 피부염이라든가 이런 피부병도 많이 유발을 하잖아요. 자연에서 얻는 재료들은 색소가 복합색소예요. 색소가 빨강색이라도 빨강 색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여러 색이 복합적으로 있는 거고, 인공염료, 서양에서 온 염료는 빨강색이면 빨강색소 한 가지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바라보고 있으면 눈이 굉장히 피로하고 또 어지럽고 정서가 차분해지지 않는데, 이런 천연염색은 이게 복합색소이기 때문에 원색이라도 그게 자극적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그 애들 방에, 정서가 산만한 애들 방에 뭐 벽지라든가 침구라든가 이 커튼을 해주면 자연을 바라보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 동일한 효과를 누리는 거예요. 복합색소이기 때문에. 그래서 원색이긴 하지만 저 안에 색소가 여러 색소가 복합적으로 있기 때문에 그 정서가 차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염색해서 입으면 그러한 것들은 이제 치료 효과가 있으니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말씀하신 와중에 몸에 좋은 약은 정말 좋은 색깔로 거듭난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이 자연은 곧 사람에게 좋은 보약이다라는 의미인가요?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네, 아, 예. <laughs> 사실 제가 뭐 색을 또 연구하시는 우리 선생님으로서 굳이 대한민국의 색깔을 하나로 표현하자면 대한민국은 어떤 색깔일까요?
우리나라가 그 동방예의지국이잖아요. 그래서 그 우리나라가 동쪽에 해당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음양오행에 따르면 동쪽에 해당하는 색이 청색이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그 고조선 시대의 그 기록을 보면은 그 당시에는 그 나라에서 명령을 내렸어요. 국민들 모두 청색 옷을 입으라. 그리고 머리는 뭐 댕기 모양을 해라. 이렇게 딱 지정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방위하고 맞는 색은 음양오행에 따르면 청색이다. <laughs> 예.
그게 대한민국의 색깔인가 보죠. 대한민국은 시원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laughs> 백의 민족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예, 지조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백색을 많이 선호하지만 맞는 색은 청색이다. 예. 예.
그래요. 그렇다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가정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염색은 뭐가 있을까요?
집에서는 쉽게 할 수 있는 게 이제 양파 껍질 있죠. 요리하고 남은 그 양파 껍질은 그 달여서 염색하면 예쁜 주황도 나오고 또 철 같은 걸 사용하면은 카키색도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양파 껍질을 요리할 때 버리지 말고 잘 모아뒀다가 염색에 이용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참 철부지 같은 생각인데요. 가끔 밥을 먹을 때 김치국물이 떨어지잖아요. 김치국물로 온통 물을 들이면 예쁜 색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감히 한 적이 있습니다. 철부지죠, 제가.
뭐 철부지는 아니고 그런 질문들을 종종 합니다. 사람들이 우리가 그 김치 국물 그 고춧가루로 염색하면 어떻게 하냐.
네네네.
왜냐하면 색이 붉으니까.
예.
근데 그것도 이제 염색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이제 좀 매운 맛이 나겠죠. 옷을 입으면. <laughs> 네, 네. 그리고 우리가 그 김치 국물 떨어진 거는 물은 들지만 세탁하면 나중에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우리가 염료로서 사용하지 않는 것이죠.
자, 오늘 좋은 색깔을 얘기해 주신 또 우리 대한민국의 색깔을 또 정해 주신 우리 이종남 선생님께는 다시 한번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